헤드라인 기사들의 연신 한미 간 방위비 협상과 지소미아 문제로 상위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국민 대다수와 한국 정부가 알고 있듯이 현재 미국은 한국의 그 운명을 맡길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미국 정부 부처들은 트럼프 재선을 위해서 실적 쌓기에 골머리지만 반트럼프 여론 또한 높아지는 가운데 더욱 옥죄이는 분위기입니다. 미국도 세계 경제 장기 불황의 늪에서 예외가 아닌 상태로 트럼프 정권 이후 1년 반짝 경제 성장률은 3%였지만 내년도는 0.4% 낮은 2%대에 겨우 전망되고 있습니다. 반면 중국은 10%대 기적의 성장은 끝이 났지만 여전히 6%대를 유지하며 미중 무역전쟁에도 불구하고 그 위세를 계속 확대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위세에 대해서 트럼프는 지미 카터 전 대통령에게 중국이 두렵다라는 말을 나누었다고 전해지기도 합니다. 일대일로를 향한 중국몽 실현을 위해서 시진핑은 막대한 자금을 퍼부으며 유럽과 동북아, 중남미 나라들과 기술적, 경제적으로 연합하려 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굴기에 대한 야욕은 미국의 저지로 화웨이 등 대표 기업들이 타격을 받고 잠시 퇴각한 효과를 나타냈지만 시간 문제라는 것입니다. 중국은 또한 미국의 세계 금융 질서에 대항해 아시아 인프라 투자은행 AIIB를 주도해서 유럽, 동아시아 등 70여 개국으로부터 수십조 원의 투자를 유치하고 있으며 서유럽과 동아시아를 잇는 글로벌 프로젝트들을 진행하고 있어서 미국의 심기를 계속해서 긴장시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국이 잠재적 위협의 국가라 하더라도 현재 세계의 경제 사정은 견제를 하더라도 중국이라는 거대 시장과의 교류는 여전히 매력적입니다. 그런데 현재 한국은 반도체 기술 경쟁력을 세계 최고로 발전시켰고 중국이 단시간 내 넘어설 수 없는 수준이며 미래 4차 산업의 5G 또한 최고입니다. 또한 신남방, 신북방 정책을 통해서 동아시아뿐만 아니라 중앙아시아, 러시아, 중남미, 중동 국가들까지 주요 국가들과 FTA 또는 CEPA 등을 체결했습니다. 세계 경제 자본들이 몰리고 있는 동북아 시장에서 본격적인 경제 협력과 교육을 통해 펼칠 준비를 활발히 추진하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가운데 지난 10월 미국 정부의 재무부 측은 한국 정부의 전격 면담을 통해서 이례적으로 한미 간 매우 구체적이고 폭넓은 협력을 체결했습니다. 한국과 미국이 손잡고 중남미, 아세안 등의 인프라 및 에너지 시장 공동 진출을 추진하자는 것입니다. 이를 위한 금융 지원 시스템을 구축하고 해외 공동 진출 확대를 위한 공동 사업단도 구성하기로 해 양해각서를 체결한 것입니다. 미국은 한국이 이뤄낸 아세안 5개국, 중앙아시아 5개국, 중남미 5개국을 비롯해 인도, 러시아, 중동국들과의 방대한 규모의 경제 협력을 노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미국에 있어서 최초의 일로 한국과의 새로운 경제협력과 동맹 강화를 기대하고 신남방 정책과 미국의 인도 태평양 전략 간의 협력입니다. 올해 대박 이슈 중에서 세계적인 미국의 대형 반도체 장비 회사인 램 리서치 등이 한국의 R&D 핵심 시설을 이전하는 등 향후 10년을 대비하는 것과 같은 맥락인 것이죠. 여기 협력에서는 일본의 반도체 수출 규제가 한국뿐 아니라 국제무역규범에 위배되고 세계 경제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우려를 표명했고, 미국의 무역확장법 232조에 의한 한국 자동차 관세 부과대상 제외 지원에 므누신 장관은 한국의 입장을 충분히 고려하겠다고 말한 상태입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은 올해 삼성, 현대, SK, LG전자 등 한국 기업들은 미국에 10조대에 이르는 투자를 하면서 반도체, 전기자동차 산업 등을 펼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를 극찬하면서 미국 지역 경제와 일자리 창출에 이바지하고 있다면서 미국 내 연설을 통해 자신의 공적을 선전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미국을 의식해서 한국이 아시아 인프라 투자은행에 가입을 꺼려했지만 이미 한국은 비중 4.8%의 투자금, 인적 비중 7%대에 이르고 있습니다. 중국 시장을 대체할 만한 거대한 동북아시아에서 한국은 가장 활발하고 높은 기술력으로 리더하면서 중국을 견제하고 미래 시장의 진출로 역할을 해주는 나라인 것입니다. 미국 정부는 현재 한국만큼 믿을 만한 동맹국이 없다는 것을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판세가 한국에 유리하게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이죠. 트럼프 정권은 거세지는 탄핵에 회오리에 휘청거리는 가운데 이번 주 선거 텃밭인 루이지애나주에서조차 패배하면서 상당히 민감해진 상황입니다. 일본은 미국의 한국에 대한 움직임을 예의주시하면서 기회를 찾고 있고 트럼프 등살로 발등에 불 떨어진 미 정부 참모들은 죽을 맛인 것입니다. 이 상황에서 한국 정부가 만일 일본 정부처럼 국민들을 기만하고 수천억, 수조원대 옥수수 등을 사주겠다며 미 정부에 어쩔 수 없다면서 선심을 썼다가는 이때다 하면서 일본은 지소미아 연장을 미국 편에 서서 종용할 것이고 한국은 미국의 거센 압박에 결국 분담금도 내주고 지소미아도 연장하는 치욕을 겪게 될 것입니다. 더 큰 문제는 현재의 동북아 판세가 한국을 중심으로 모아지고 있고 한국의 자주적 외교력과 미래산업 주도국의 기회를 놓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소미아는 일본이 군사적 신뢰가 없다며 자초했으니 종료하는 것이 맞고 만일 연장을 원한다면 화이트리스트를 원상으로 복귀하는 것이 순서입니다. 한미 방위비 증액은 갑자기 북한의 잠수함 등을 빌미로 요구하는 일방적인 50억 달러는 철회하고 한국 안보에 맞는 적정한 금액을 재협의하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한국은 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